아이니 여러분, 大家好,我是 Annie. 네, 한 아이니 분이 라이관린 영상을 요청해 주셔서 가져와 봤습니다.
就是我特别喜欢正能量，因为就是我特别喜欢正能量，因为
我特别喜欢正能量，特别喜欢, 특히 좋아해요. 각별히 좋아해요. 正能量,能量 하면 에너지, 힘 이런 뜻이에요. 正 하면 바를 정자잖아요. 바르다, 옳다 해서 바른 에너지, 옳은 에너지, 긍정적인 에너지, 네, 긍정의 힘, 좋은 에너지, 네, 이런 뜻으로 자주 쓰는 말이에요. 我特别喜欢正能量. 저는 긍정의 힘을 정말 좋아해요.
我常常在舞台上面说的一句话，我在舞台上面绝对不会给负能量，我就是给正能量。我常常在舞台上面说的一句话，我在舞台上面绝对不会给负能量，我就是给正能量。
我常常在舞台上说的一句话，我常常 제가 자주 在舞台上 무대 위에서, 무대에서 说的 말하는 一句话 한마디는요. 我在舞台上绝对不会给负能量。我在舞台上 저는 무대 위에서요. 绝对 절대로 绝对不会给 절대로 무엇을 주지 않을 거예요. 负能量 예, 正能量 하고 완전히 반대되는 뜻이에요. 부정적인 에너지. 네, 관린 씨 중국어 말하는 걸 들어보면요. 굉장히 간결하게 얘기를 해요. 给正能量. 네, 여기서도 누구에게, 네, 요게 생략이 됐죠. 왜냐하면 우리가 누군지 다 아니까. 음, 바로 여러분, 바로 팬들이죠. 만약에 여러분을 넣는다면 给大家正能量, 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저는 무대에서 절대로 부정적인 에너지를 주지 않을 거예요. 我就是给正能量. 네, 여기서 就是 강조의 느낌, 이 확고한 느낌이죠. 저는 긍정의 힘을 드릴 거예요. 제가 무대에서 자주 하는 말이 있는데요. 바로 무대에서는 부정적인 모습을 보여드리지 않고 긍정적인 모습만, 긍정의 힘만 보여드리겠다는 거예요. 관린 씨는 훠궈 어떤 맛 좋아하세요?
我一定会避开那种特辣的锅底，我一定会避开那种特辣的锅底。
매운 걸 잘 못 먹나 봐요. 我一定会避开很辣的锅底。避开 그래서 피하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我一定会避开 저는 반드시 무엇은 피합니다. 锅底,锅 하면 솥, 냄비 이런 뜻이죠. 底 하면 밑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냄비의 밑에 까는 거, 네, 훠궈의 탕거리, 국물을 낼 때 쓰는 기본 양념, 재료. 저는 매운맛은요 반드시 피합니다.
稍微有一点香辣还好，稍微有一点香辣还好。
稍微 다소 약간, 有一点 조금, 香辣 香 향기롭다 할 때 향자거든요. 그런데 음식이 맛있다라는 뜻으로도 아주 자주 써요. 그래서 辣 하면 맵다니까 香辣 맛있게 맵다 이렇게 돼요. 还好 굉장히 자주 쓰죠. 그래서 괜찮다. 약간 맛있게 매운 정도는 괜찮아요.
但自己比较喜欢清汤锅底吧，但自己比较喜欢清汤锅底吧。
但自己比较喜欢清汤，清汤 맑은 탕을 좀 더 좋아해요.
我就发我发觉我特别喜欢吃火锅配鱼肉，我就发我发觉我特别喜欢吃火锅配鱼肉。
我就发现我特别喜欢吃火锅配鱼肉。我就发现 저는 발견했어요. 알게 됐어요. 配 하면 어, 배합하다 할 때 배자예요. 여기서는 곁들이다. 예, 그리고 뒤에 鱼肉 한자 보면 어육, 생선살. 네, 그리고 또 이 피부의 비결을 알려달라고 했더니요.
以前可能是保湿，但是你也知道最近紫外线什么的伤害特别大，所以说最近可能就防晒。以前可能是保湿，但是你也知道最近紫外线什么的伤害特别大，所以说最近可能就防晒。
와, 피부 관리를 잘 하시는 것 같아요. 以前 이전에는 可能就是 아마 뭐뭐였을 거예요. 保湿, 보습. 예전에는 아마 보습이었을 거예요. 피부 비결이 예전에는 보습이었을 거예요. 但是你也知道 그런데 아시는 것처럼요. 紫外线 한자 그대로 자외선. 什么的什么的 뭐뭐 등등 무엇 무엇 따위의 무엇 무엇 같은 거 무엇 무엇 이런 거. 예, 요즘에 최근에 이런 자외선 같은 거 이런 거 있잖아요. 伤害特别大,伤害. 네, 여기서는 손상, 상처. 아시는 것처럼 요즘에 자외선 이런 게 손상이 무척 크잖아요. 所以最近呢, 그래서 요즘에는요. 防晒, 防 하면 예방하다 할 때 방자예요. 晒 하면 햇볕이 내리쬐는 거예요. 네, 그래서 자외선 차단, 굉장히 자주 쓰는 말이에요. 그래서 자외선 차단제는 防晒霜. 네, 영상에서는 防晒까지만 말을 한 것 같은데 또 자막에는 比较多 이 말까지 덧붙여 줬죠. 그래서 요즘에는 자외선 차단을 조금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인터넷에서 검색해 본 것 중에 재밌는 거 있나요?
网友粉丝们，他们的创造力都非常十足，还网友粉丝们，他们的创造力都非常十足，还
网友粉丝们,网友 하면 网 네트워크, 友 朋友的友. 예, 그래서 친구예요. 어, 네트워크 친구, 인터넷 친구, 이 네티즌, 누리꾼, 粉丝们, 팬들, 팬분들, 创造力, 한자 보면 창조력, 네, 창조력, 창의력. 또 非常十足. 관린 씨는 十足라고 얘기를 했고요. 자막에는 强, 强이라고 나왔어요. 그래서 十足, 충분하다, 넘치다, 철철, 아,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여기서는 앞에 创造力, 예, 창의력이 넘치다, 창의력 철철, 예, 이렇게 볼 수 있어요. 强 하면 강하다 할 때 강자죠. 예, 그래서 강하다, 대단하다. 누리꾼 팬분들의 창의력이 정말 철철 넘쳐요.
还我我最近看到有人在上面写小说的，好像就是以我的故事。我我最近看到有人在上面写小说的，好像就是以我的故事，
我最近看见 제가 최근에 무엇을 봤는데요. 有人 어떤 사람이 在上面写，在上面 위에다가 写 썼어요. 인터넷상에 인터넷에 썼다는 얘기죠. 小说 한자 보면 소설. 就是以我的故事. 어떤 소설이었냐면요. 이, 이 이게 정말 활용도가 높은 말인데 以我为主的 나를 주로 한 以什么为主题 무엇을 주제로 하다 이런 패턴으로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도 비슷한 뜻이에요. 그래서 뒤에 故事 이야기죠. 그래서 以我的故事 나로 만든 이야기, 나를 주제로 한 이야기, 나를 소재로 한 이야기. 최근에 어떤 분이 소설 쓴 걸 봤는데요. 저를 주제로 한 이야기였어요.
可能掺杂他们周遭的事情，然后写小说；可能掺杂他们周遭的事情，然后写小说。
掺杂, 섞다, 가미하다, 塑造, 이게 굉장히 광범위하게 자주 쓰는 말인데요. 만들다, 형상화하다 이런 뜻이에요. 写小说, 소설을 쓰다. 아마 그분들이 만든 이야기를 섞어서 소설을 쓰신 것 같아요.
以后如果他真的去当编剧的话，我还挺想拍他的剧。以后如果他真的去当编剧的话，我还挺想拍他的剧。
如果他 만약에 이분이요. 以后如果他 나중에 만약에 이분이요. 当什么的话 무엇이 된다면 编剧 작가예요. 작가인데 어떤 작가냐면요. 여기 剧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드라마나 영화 작가를 얘기해요. 挺想 정말 뭐뭐 하고 싶다. 拍 찍다, 촬영하다. 他的剧 그분의 작품, 그분의 드라마 혹은 영화 이렇게 되겠죠. 만약에 그분이 나중에 정말 작가가 되시면 어, 저는 정말 그분의 작품을 찍고 싶어요. 딱 떠오르는 즐거운 일 있으신가요?
最近刚发完了一张专辑，最近刚发完了一张专辑。
刚刚发完,刚刚 막, 发 여기서는 발행하다 할 때 발자예요. 완, 완결, 마무리를 뜻하죠. 발행했어요. 나왔어요. 내놨어요. 一张, 한 장의 专辑, 앨범을, 음악 앨범을 얘기하는 거죠. 최근에 막 앨범을 냈어요.
还有就是最近也在拍那个《初恋那件小事情》，还有就是最近也在拍那个《初恋那件小事情》。
还有最近 그리고 최근에요. 그리고 요즘에요. 그 在 뭐뭐 하는 중이다. 뭐뭐 하고 있다. 在拍 촬영 중이에요. 촬영하고 있어요. 初恋那件小事 드라마 이름인데요. 初恋 한자 보면 초련이에요. 첫사랑이란 뜻이에요. 那件小事,小事 작은 일. 那件小事 그 작은 일. 뭐 찾아보니까 우리말 제목이 첫사랑, 그 소소한 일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요즘에 첫사랑, 그 소소한 일을 찍고 있어요.
其实剧组的气氛特别融洽，只要待在剧组那一天，就感觉能量满满的。其实剧组的气氛特别融洽，只要待在剧组那一天，就感觉能量满满的。
드라마 팀 분위기가 굉장히 좋은가 봐요. 剧组, 네, 组, 일 조, 이 조 할 때 그 조자예요. 팀이거든요. 네, 그래서 剧组, 드라마 팀, 제작팀, 气氛, 분위기, 제작팀의 분위기가요. 气氛融洽, 굉장히 자주 짝꿍으로 쓰이는데요. 분위기가 굉장히 좋다, 분위기가 굉장히 화기애애하다 이런 뜻이에요. 只要待在剧组那一天，只要 아, 뭐뭐 하기만 하면 待在剧组那一天，待 음, 머무르다, 체류하다. 제작팀에 있는, 제작팀에 머무르는 그날만 되면요. 就感觉 뭐뭐인 것 같아요. 能量满满,能量 힘, 에너지라고 그랬죠. 满满, 가득하다. 굉장히 자주 쓰는 말이에요. 충만하다 할 때 만자예요. 네, 드라마 현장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네, 그래서 드라마 팀에 있는 날이면, 드라마 촬영 날이면 에너지가 막 넘치는 것 같아요.